남성 비셀 강인창 성도입니다. 저의 신앙 여정은 제가 초등학교 1학년 되던 해 어머니께서는 새벽마다 무릎을 꿇으시며 저희 가족의 구원을 위해 간절히 기도하셨고 어떠한 계기라고 할 것 없이 그 손에 이끌려 교회의 문턱을 넘었습니다. 그 어린 시절 저의 신앙은 어머니의 신앙에 전적으로 의존하고 있었습니다. 씨앗은 뿌려지고 있었지만 아직 제 안에 싹을 틔우지 못했던 시기였습니다. 신앙의 전환점은 고등학교 시절 기숙사 생활 중에 찾아왔습니다. 어머니의 권유로 시작했던 큐티, 매일 성경은 저를 깊은 묵상으로 이끌었습니다. 아침마다 고요한 기숙사 책상에서 성경을 펼쳤을 때 문득 말씀 한 구절 한 구절이 살아 움직이며 제 마음에 와 닿았습니다. 그때 저는 비로소 하나님을 지식이 아닌 인격적으로 만나게 되었습니다. 교회만 다니던 교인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아버지로 고백하는 그리스도인으로 거듭난 순간이었습니다. 이 경험은 대학교 진학 후 저를 자연스럽게 CCC 공동체로 인도했습니다. 저는 공동체 안에서 훈련을 받고 특히 음악 선교단 활동을 통해 여러 찬양의 집회와 섬김을 통해 찬양에 대한 열정, 달란트를 발견하였고 대학생 4년을 온전히 찬양 사역에 헌신하고자 졸업 후 장교로서 군생활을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대학 생활에서의 사역과 훈련으로 펼쳐질 군 생활뿐만 아니라 이후 세상에서 성도의 삶을 살아내는 것은 문제 없을 것이라 자신하였습니다. 그러나 군 생활에서 갖춰야 할 장교로서 강조되는 이성과 합리적 사고판단 및 지휘통솔, 치열한 경쟁과 과도한 업무에 지쳐 세상과 발을 맞춰야 한다는 생각으로 신앙생활이 아닌 종교생활로 여기며 하나님과 점점 멀어졌고 급기야 주일 성수조차 잊게 되었습니다. 6년의 군복무를 마칠 즈음 결혼과 더불어 목포로 내려와 아버지 사업을 도우며 군생활에서의 암흑기를 접고 새로운 출발을 기대하였습니다. 그러나 기대한 삶은 서로 다름을 인정하지 못한 갈등의 결혼생활, 여러 번 시험관 시도에서의 실망과 낙심, 아버지와 함께 일하면서의 마찰과 사업의 어려움, 어머니께서 교회 개척을 하시고 이에 함께함에 따른 의무감과 중압감의 교회 생활, 급기야 갑작스런 어머니의 말기 암 판정에 소천, 또 그 이후 교회 폐쇄까지 나의 신앙생활은 기쁨과 감사가 아닌 왜 나에게는 이런 불행이, 왜 하나님 명령에 순종하며 성도의 삶을 살아가고자 애쓰시는 부모님의 삶이 점점 나아지는 것이 아니라 고난의 연속인 것인가 라는 물음 앞에 하나님께 불평과 불만으로 신앙생활을 관두고 싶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하나님은 제게 하나교회로 인도하여 주셨습니다. 첫주 목사님의 설교 말씀이 어머니께서 항상 강조하고 선포하시던 말씀과 너무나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새가족 학교를 시작하였습니다. 조각조각 흩어져 있던 성경 상식 정도로 여겼던 말씀이 하나로 이어지고 관념에 그쳤던 말씀의 적용이 삶으로 사라져야 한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어머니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고 훈련과 양육하고자 하셨던 것이 담임 목사님을 통해 영적 분량이 채워지면서 기쁨과 감사의 삶으로 바뀌어 가고 있었습니다. 특별히 새가족 성장학교 과정 중 권위자의 그늘 아래에 거하라는 과정에서 그토록 하나님께 묻고 물었던 왜 그렇게 빨리 어머니를 데려가셨나요? 라는 물음에 항상 존재하는 공기의 소중함과 고마움을 느끼지 못하는 것처럼 어머니를 진정한 영적 권위자로 인정하지 못했고 권위자 그늘 아래의 편안함과 감사함을 모르는 죄를 깨닫게 하셨고, 반면에 어머니께서 곁에 계셨다면 영적 독립은 없었을 것이라는 것 또한 깨닫게 하셨습니다. 그 당시 고통과 두려움이 아닌 감사와 찬양으로 천국 소망의 임종을 맞이하시면서 제게 힘겹게 남기신 어머니의 마지막 유언, 믿음의 장부가 되어야 한다 라는 것이 기억났습니다. 그제서야 진정한 회개와 함께 기쁨과 감사의 기도를 드릴 수 있었습니다. 이제는 새가족 학교를 수료하면서 끝이 아니라 배우고 깨닫게 하심을 적용하고 실천하면서 살아갈 것을 다짐해 봅니다. 여전히 부족하고 넘어지지만 겹겹이 걸치고 있는 누더기와 같은 죄악의 쓴뿌리들을 하나하나 걷어가면서 하나님께 더욱 가까이 나아가는 믿음의 장부가 되길 소망합니다.
끝으로 나에게 좋은 것으로 채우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또한 새가족 학교를 통해 행복과 성장의 이유를 깨닫게 해주신 목사님께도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함께 배우고 받은 은혜를 나눴던 동기분들, 동기부여와 독려로 끝까지 수료할 수 있도록 기도와 섬김으로 함께해 주신 셀 리더님, 그리고 셀원 여러분들에게도 깊은 감사드립니다.